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 오늘은 그랜저 장기렌트 리스 견적과 출고 기간, 어, 재고 리스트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즘 반도체 수급 문제로 인해서 모든 차량 출고가 굉장히 오래 걸리고 있고요. 이 빠른 출고를 원하시는 분들은 즉시 출고 재고 쪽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그랜저 납기 기간입니다. 보시면 어, 빠른 출고 재고로 문의를 해주시는 게 좋고, 왜냐면 이 점 오 가솔린이 지금 사, 오 개월 정도 걸리고, 어, 삼 점 삼은 이제 많이 안 하셔서 구에서 십 주 정도로 좀 짧은 편이고, 엘피아이가 지금 구에서 십 주 정도 뭐 이런 식으로 걸리고 있으니까요. 어, 빠른 출고 재고는 즉시 출고처럼 문의를 주시면, 어, 색상과 옵션에 맞게 저희가 찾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즉시 출고 재고를 한번 알아볼 거고요. 어, 이건 이제 실시간 재고기 때문에 매일매일 변동된다는 거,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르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네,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자세한 거는 이제 정지화면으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앞에 게 이제 차량 등급이고 뒤에 추가 옵션 사양, 그리고 밑에 게 이제 외장 색깔과 시트 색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건 이제 일 번 재고고요. 다음 이 번 재고도 한번 보겠습니다. 삼 점 삼 가솔린 모델이고, 아무래도 삼 점 삼은 이제 많이 찾으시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재고가 이 점 오보다는 조금 더 많다는 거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 번 재고입니다. 엘피아이 모델이죠. 렌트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좀 이 엘피아이로 좀 많이 출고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연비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업무용으로 타기 어 좋기 때문에 이제 엘피지를 이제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무래도 가솔린보다는, 어 엘피지가 조금 더, 어 이제 연비면에서 낫다는 거 이렇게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봐주시고요. 다음 견적을 한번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장기 렌트와 리스 견적이고요. 어 이제 장기 렌트와 리스로 진행하시게 되면 이 특판 할인이라는 게, 어 기본적으로 적용돼서 조금 더 저렴하게 진행이 가능하시고, 렌트 견적 그리고 리스 견적입니다. 보시면 육십 개월에 이만 킬로미터, 초기 자금 지금 이십 퍼센트 했을 때의 조건인데, 요건 이제 원하시는 대로 다 변경이 가능하시니까요. 문의 주실 때 원하시는 견적 조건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은 이렇게 저희는 비교 견적을 통해서 방금 봤던 견적이 그냥 내드린 게 아니고 이렇게 비교 견적을 통해서 가장 저렴한 대로 진행시켜 드리고 있고요. 업체별로 왜냐면 같은 조건인데도 금액 차이가 지금, 어, 많이 나고 있죠. 이렇기 때문에 가장 저렴한 대로, 그리고 비교 견적은 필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신용등급이 안 좋아서 나는, 어, 뭐 모든 캐피탈에서 승인이 안, 단, 안 난다, 아니면 뭐 소득증빙이 안 된다, 뭐 이러시는 분들은 특정 업체로 이제 선정해서 진행을 해야 되지만, 그게 아니시라면 그냥 가장 저렴한 대로 하시는 게 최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고요. 상담 문의는 차종과 연락처를 고정 댓글에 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